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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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양떼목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요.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가볍게 애들이랑
근처 온 김에.
양 먹이 주기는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자,
애기요? 아, 여기 애기.
애기, 어, <laughs> 여기 세 명이야.
아, 네네네네. 요거 목장에 가시면 양 먹이권, 요거 카페에서 이거 칠천 음료권을 쓰시면 차량 번호
네, 감사합니다. 차량이요?
사칠칠육 번이야.
사칠칠육 세 시간 등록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아, 가자. 양 먹이 주러 가자. 아이고, 손. <clears throat> 우와. 아리야, 전부 다 하얗다, 그치? 이쪽은 빵집이고, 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맞아. 건초 교환해가지고 먹이 줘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싸, 아싸. 어. 우리 양들 먹이 주려고 지금 열심히. 어, 천천히 내리막길이다. 와, 넓게 잘 돼 있네. 오.
조그마한 애기 있는 집은 오기 좋을 것 같아.
응.
너무 넓으면 또 힘드니까.
그러니까.
엄마, 저기서 사진 찍어.
어? 쟤는 염소야? 쟤가 양인가? 염소인가? 어, 염소네, 염소. 아리야, 이 염소가 옛날에 아리 덮친 그 염소 아니야? <laughs> 응.
아니, 울었잖아, 무서웠다고.
별이 가볼까? 어? 별이 가볼까? 어? 여기 가볼까? 가볼 거야? 안 싫어? 무서워? 어이, 무서워. 가자. <laughs> 양이다. 아빠 친구들 많네. 야! 가자.
야!
아, 매. 매.
아빠 양이 양이.
응. 좋아.
먹이는
먹이는, 어, 저기서, 저기서 바, 바꾸나 봐. 가자. 먹이 바꾸러 가자.
먹이 바꾸라 바꾸라.
응. 어, 이게 알파카도 있대. 알파카도 있고, 오, 되게 많아. 응. 여기서 먹이를 당근 교환권
당근 세 개 가져가시면 되세요.
세 개. 자, 하나, 둘, 우리 거 세 개 가자.
하나는 엄마 가서 줘봐. 먹나 줘봐.
매. 저기 들어가야 돼. 안에 들어가서 주자. 어, 들어가자.
별이 별이.
<laughs> 야, 양 친구 한 명한테만 주면 안 되지. 다 줘야지.
아우 괜찮아. 들어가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 여기
가서 양들이랑 체험해야지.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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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들어가자. 아빠랑 들어가자.
어, 아리만 데리고 들어가.
가자. 들어가자. 에 하잖아. 에. <laughs> 안 돼, 안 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일로. 응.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아래 잡고 있어봐, 카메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아닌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일로, 일로, 일로. 당근 여기 있네. 어. 당근 줄 거야, 아리가? 어? 일로, 일로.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이그. <laughs> 울었어, 또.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일로 손잡아. 괜찮아. <laughs> 가자. 으, 됐어, 어떡해. 야, 너한테 문 것도 좋아서 온 건데, 왜
너무 좋아서 온 거야. 뭐 너 먹으려고 그런 것도 아닌데 뭘 그래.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laughs> 봐, 해봐. 너 왜 그러고 있냐? 어? <laughs> 너 왜 그러고 있냐? 웃고 있다, 웃고 있어.
양아, 안녕해.
웃고 있다. <laughs> 가자.
야, 어른도 무서운데, 야.
양들이 당근 주니까 좋아서 달라붙는 거야. 아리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아리를 왜 먹니, 걔가.
<laughs> 무서웠어? <laughs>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양. 어?
응, 괜찮아, 괜찮아. <laughs> 우리 이거 작은 동물에서 봤지, 얘네. 그치? 응. 원래 얘네도 당근 줘야 되는데 저기 쟤네 다 먹었다.
저기서 봤어요.
아, 얘네 건초인가? 안녕. 안녕. 안녕 해야지. 안녕. 응.
매우 둘 다 아주 눈물 빨았네. 가가지고 막 놀래가지고 막 하나 울고.
너는, 너는 왜 그거 먹고 누가 밥을 안 주냐, 쟤네?
다 비비고 난리 났다.
응? 배고픈가 봐, 별이야. 니 깎아줄까? 니 깎아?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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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넌 뭐 먹는 거야?
야, 안 돼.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애들이 많이 배고픈가 봐. 빠빠이 해줘. 안녕. 응.
어떻게 빼냐고, 얘 이러고 있는데.
그래, 얘네들도 너만큼 잘 먹는다. 가자. 별이 재밌어? 응? 언니는 막 울었는데. 그치? 언니는 양이 달라붙어서 무서워서 울었어. 우와! 알파카 체험하나 보다. <laughs> 산책하기. 응.
오빠, 여기서 당근 살 수 있어?
어, 또 살 수 있어.
사서 토끼 먹이게.
어.
얘들 토끼는 좋아하니까.
자, 당근, 토끼 당근부터 줘.
돼지 토끼야.
<laughs> 많이 먹었나 봐.
얘 토끼 같지 않아. 여기 터줏대감인가 봐.
어.
<laughs> 어?
어?
옆에도 토끼 있다.
같은 애한테 주려고 그러는 거야. 별이야, 안 돼, 안 돼. 손 지지. 하나야.
토끼 여기 또 있네. 토끼, 다른 토끼도 줘봐. 다른 토끼도. 당근을 더 넣어줘야 돼. 응.
먹여야 돼?
어, 그래야 토끼가 먹지. 여기도 토끼 있다.
여기 저 차례대로 줘. 너 왜 언니 옆에 붙어가지고 너 언니랑 똑같은 애한테 계속 주려고 그러냐, 자.
넣어줘. 그렇지.
어.
어머. 터프한.
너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하니?
다 먹어, 다 줬어? <laughs> 벌써 다 줬어? 음, 이거는 지금 뜨거우니까 조금 식어서 줘야 되나? 양! 여기 옆에 새끼 양 있대. 여긴 누구야? 어? 여기는 애 뭐지?
기니피그.
아. 얘네들은 주면 안 된다 그랬어.
어, 걔 주면 안 돼. 가.
오. 단, 추워서 단체에서 벌벌 떨고 있다.
어, 저 올라가. 어, 여기 있다가 뭐 아무것도 안 주니까 가더라.
매. 매.
얘 하나 줘.
매.
옳지.
그치. 우유는 저 위에 애기 양이 있대, 애기 양.
너 하나 더 줘. 다른 애 줘. 안 먹은 애. 옳지. 우와, 이제 됐다. 가자.
가자. <laughs> 어, 매. <laughs> 매. 아빠 친구야, 아빠 친구들. 인사해. 아빠 친구들이야.
양이, 양이 순한 것 같이 엄청 싸다워, 쟤들은.
매. 응.
얘들이 분유 먹는 애들인가 보네.
어, 맞아, 맞아. 어? 근데 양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어?
<laughs>
이 새끼 안 같은데?
그냥 이렇게 주면 되는 건가?
어.
응, 이렇게 주는 거래.
이렇게. 이렇게. 옳지.
아니, 줘봐, 아리가. 예. 야, 네가 한다고 했잖아. 어?
쟤네 이리 와봐. 얘들 누구야?
응. 잘 먹는다. 근데 너네는 우유 먹기 너무 크지 않니? 나는 애기 양인 줄 알았는데 애기가 다 컸네? 어? 엄청 잘 먹는다, 그치? 응.
그러니까
<laughs> 응.
애기 안 갔잖아.
애기가 없어! 그만 먹어! 나라! 다 먹었잖아!
가자, 가자.
여기 미어캣 있어, 미어캣. 얘는,
얘는 건축을 방금 못 먹는데.
아, 얘네들은 먹으면 안 돼. 미어캣.
얘, 얘들은 밀어 먹잖아.
어, 냄새. 얘들은 추워가지고 전부 웅크리고 있어. 저기도 뭐 있나 보다. 아, 눈썰매장! 눈썰매, 눈썰매. 가자, 눈썰매 타러 가자. <laughs> 별이 탈 거야?
할 수 있겠나?
별이 탈 거야? 아리 혼자 탈 수 있지?
어. 우와! 아리 재밌어? <laughs> 그럼 또 들고 올라가야지. 우와!
오,
대박! <laughs>
속도 장난 아니야. 어.
가도 돼?
아니, 기다려.
어?
가자! 예! <laughs> 재밌어? 아, 그래서 아리 보이게 찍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네. 간다. 꽉 잡아. 아, 간다. 우와. 우와. 간다. 가자. <laughs>
미치네.
일 번이 엄청 빠르지. 아빠 타니까 더 빨랐지.
어.
재밌었어?
좋아, 이거 좋아.
안녕하세요, 강아리에요.
안녕.
<laughs> 인사해야지. 나중에 어, 네가 저 유튜브 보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아리 유튜브를 보는 거야. 지금 찍고 있어. 아리 얼굴 보여줘야지.
아빠.
하, 이제 신나게 눈썰매 타고. 하, 이 목갈비 뭐 먹을 건데? 핫초코? 없으면 없으면
달달한 거.
달달한 거?
어.
어, 여기도 커피숍인가? 어, 물 떨어진다. 으.
아빠 얘 귀엽다.
그거 먹을 거야? 아니, 아니 먹을 수 있는 건 먹어. 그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먹을 거야, 확실히? 초코 브라우니. 잠깐 기다려. 아리 딱 들고 있어봐. 딱 떨어지지 않게 딱 들고 있어.
이거 초콜릿인가?
어, 초콜릿이래. 어? 스콘. 이거 먹어보자. 아리 잡아봐. 라즈베리 스콘. 이거 먹어보자.
초코 같아 진짜.
어.
아빠 이거 진짜.
아리, 아리 레모네이드 먹을래?
아니.
그럼.
레모네이드 그럼 먹지 뭘.
그리고 음료는 어떤 거 살 수 있어요? 아, 칠천 원 할인되는 거예요? 바닐라 라떼 따뜻한 거 하나, 그리고 아이스 하나, 그리고 레모네이드 하나요. 어, 알파카가 왜 나와 있지? 응. 여기 알파카가 나와 있다. 어. <laughs> 쟤 왜 나와 있지? 산책하나? 어? 지금까지 안 찍고 있었네.
아, 맛있어. 맛있어?
우리 사탕 먹었지 않아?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주세요.
응.
예쁘게 두 손으로 해야지. 누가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아빠 보세요. 주세요.
아. 아. 아, 봐봐. 아.
알파카 또 있다. <clears throat> 우와. 우와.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너.
<laughs> 음, 음. 너 이름 뭐니? <laughs> 넌 이름이 뭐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clears throat> 이게 먹는 걸로 보여? 응? 이게 먹는 걸로 보여? 응? <laughs> 계속 따라와, 계속 따라와. <laughs> 안녕. 안녕. 다음에 봐, 안녕. 우와, 드디어 올 것이 왔네. 드디어 올 것이 왔네. <laughs> 천천히 가. <laughs> 이쪽인데?
천천히 가라, 빨리 가라. 저 쓰는 건 똑같지 뭐.
이쪽인데?
어, 이 양 너무 귀엽지 않나?
어?
안경, 안경 있는 양.
눈으로만 보래.
여기 것만.
눈으로만 봐주세요. 만지면 안 돼요.
귀엽다.
어, 알파카다, 알파카.
귀엽다.
응. 양.
그래, 양이야, 양.
<laughs> 얘는 귀가, 얘는 귀가 움직여. 토끼가. 응? 토끼가 귀가 움직여. 응.
아빠 귀여워.
뭐야. 토끼 조그만한 거네. 야, 살 거면은 이런 알파카를 사, 알파카. 어? 여기 있네, 곰. 아, 양. <clears throat> 아, 귀여워. 어?
아, 이게 귀가 나오고 다리가 밑으로 당겨지고 이래. 귀가, 귀하고 이거하고 연결돼 있나?
아리 뭐 사고 싶어?
귀엽지?
그런 거 할 거야? 응. 크리스마스 시즌 지난 게 언제인데 지금.
나는 이렇게 큰 거 고를 줄 알았더니만은. 어? 하? 귀여워. 야, 니네 왜 이런 걸 안 고르냐? 어?
나 얘!
어. 그거 할 거야?
아!
아빠한테 해주라고.
해줘.
어때? 이거 할 거야?
<laughs>
그래, 걔로 해.
얘가 좋아? 별이 그게 좋아? 콧물 닦아줘. 콧물, 콧물 주면 안 돼. 환불 안 돼. <laughs> 아니, 얘는 그냥 가져오면 되나요?
아, 여기 있네, 비닐.
아. 야, 오늘, 어, 집안, 집안 기둥 뽑겠다, 야.
그거 하나 해.
왜, 그거에, 아파카로.
아니, 똑같아. 그냥 그거 하나 해.
어차. 요거랑, 요렇게. 아, 우와, 볼펜이다.
네, 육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니 거.
껴안고 엉덩이 두들겨주고 있어.
좋아? 이런, 이제 오면은 구경하는 것보다 이, 이렇게 사는 게 무섭다, 야.
얘 너무 귀여워.
<laughs> 좋겠다, 니는. 이런 거 사준 아빠도 있고, 그치? 응. 이제 절대 그거 껴안고자 알았지? 자, 이렇게 양떼목장 투어도 하고 이제 집으로 갈 시간이 왔습니다.
아리야, 사다녀.
이번 겨울여행 이렇게 코스별로 펜션도 가고 맛집도 들리고 이렇게 양들 먹이도 주고 다양하게 실컷 놀고 이렇게 여행을 마쳤는데요.
혼자서 가면 안 돼.
음. 아리는 아까 넘어져가지고 지금 많이 아파요. 음, 음. 됐어 됐어.
빠이빠이 해, 빠이빠이.
이번 여행도 재밌게 즐거운 여행이 됐고요. 다음에는 저희가 제주도를 갑니다.
그때 또 만나요.
많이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이번 겨울여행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빠이빠이. 아리도 빠이빠이 해줘.
<laughs> 아니, 기, 그럴 기분이 아니야.
<laughs>
너무 아팠어.
아팠어. 응. 안녕. 안녕.